아, 예. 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황황황, 황둥입니다. 안녕. 네, 자, 여러분들, 오늘은 공지사항인데요, 여러분들. 자, 음, 자, 공지사항 무엇이냐? 바로 이제 제가요, 여러분들에게 많이 죄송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술을 안 취했거든요. 아까 전에 방송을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음, 아, 이놈의 말죠. <laughs> 자, 여러분들, 오늘 저, 여러분들에게 좀 사과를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술을 별로 안 취했어요. 원래는 솔직히 말해서 한 병 가지고는 그냥, 그냥 뭐 그냥 가자가란 그런 뜻인데요. 여러분들, 어, 제가 술에 통해서 이제 뭐 여러분들에게 이제 생방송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안 하려고 해요. 왜냐면 그냥 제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도 많이 걱정을 하시니까, 어, 그냥 원래는 그냥 재미로 술 먹방을 했는데, 이제 그걸 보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제 방송으로 해서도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네, 제가 많이 미안했어요. <laughs> 아, 마, 미, 많이 미안한 게 아니라 첫 번째는, 아, 처음에는 미안할 줄 몰랐는데, 이제 제 지인분들이 이제 술 먹는 것들을 많이 걱정을 하더라. 그래가지고, 어, 그래서 제가 좀 술, 술 먹고 방송을 좀 자제를 하고, 그리고 지금 현재, 그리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, 아, 지금 사는 곳, 이, 이곳에서도 술도 이제 많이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제가 술도 자제를 하고, 이제 뭐냐, 그 담배 같은 것도 이제 자제를 하고, 이제, 이제 완벽하게 깨끗한 사람이 돼야겠죠. <laughs> 그래요. 제가 많이 죄송을 해요, 여러분들한테. 많이 걱정을 끼쳐드리고, 제가 술 먹는 거에 대해서 많이 거, 걱정을 많이 끼쳐드리고, 그런 것도 많이 죄송을 하고, 여러분들 어쨌든 정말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진짜로 술 별로 안 먹고 여러분들의 정말 깨끗한 방송, 정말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진짜 여러분들 그때 동안 음, 술 먹방 했던 거 그런 거 정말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어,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 거고요. 음, 정말로 정말 정말로 죄송해요. 술 먹방 한 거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죄송할 거라는 것밖에 못하겠네요. 음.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. 야, 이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정말 죄송하다는 그 말뿐만 드리도록 할게요. 음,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안녕.